스나이퍼가 있는 건가, 누가? 유엔 사람 없고. 아, 근데 지금 막 쏠 수가 없어. 내 위치가 들리니까. 10명 남았어요? 아씨, 아직 한 명도 못 죽였는데, 이거, 씨. 간디야, 간디. 저기 사람 있다. 저기 사람 있거든요? 컨테이너에? 쏴볼까? 오케이, 죽였죠? 총 들고. 차 쪽에 지금 사람 있을 것 같은데? 이렇게 안 맞아? 갑니다. 쟤네끼리 싸우고 있거든요? 탑2? 저 앞에 나무 있다. 저 앞쪽에 나무 있거든, 사람? 오케이, 어딘지 봤어. 갑니다. 아, 긴장돼. 저 안전구역이에요? 괜찮아요? 오케이, 이겼다! 오케이! 오케이, 이겼다! <laughs>